자, 제가 어저께 조사를 해보니까요. 아, 이제 중학교 축구부가 전국에 사실 꽤 많다고 볼 수가 없습니다. 어, 우리나라가 인구가 아, 오천만이라고 하는데, 거기서 이제 축구를 하는 선수들이 아, 어떤 선수들이냐 그러면 이제 대한축구협회에 아, 유소년 선수로서 어, 또는 청소년 선수로서 이제 등록을 해 가지고, 아, 나는 축구 선수다. 어, 나는 엘리트 어, 체육을 하고 있다. 어, 엘리트 체육이라고 하면 일주일에 아, 오 회 이상 고등학교도 그러고 대학교를 어, 축구 쪽으로 이렇게 가려고 하는 선수를 엘리트 선수라고 하는데요. 그런 선수들이 너무나 현저하게 적습니다, 우리나라는. 참 그런 부분 때문에 제가 좀 많이 부모님들께도 이야기도 드리고 방송도 찍고 이거 참 문제다 그런 얘기들을 많이 했었는데, 아, 모르겠습니다. 아, 우리나라 축구가 언제까지 손흥민이나 이강인처럼 대스타들을 배출을 하면서 월드컵에 이렇게 나가고 전 세계 무대에서 좋은 활약을 펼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수가 현저하게 굉장히 적기 때문에 굉장히 걱정이 되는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그 이야기는 뭐냐면 수요는 없고 해외 나가야 되는 거는 굉장히 많은, 지금 정확하게 더 말씀드리자 그러면 한국에 그만큼 선수가 없습니다. 좋은 프로 선수나 훌륭한 그 선수들이 뭐 유럽에 나가거나, 지금 이제 인프라가 많이 발전이 돼서 유럽 선수들도 어, 아시아 선수들을 많이 유럽 스카우트에서도 유럽팀에서 많이 찾고 있는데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의 그 축구 인프라라든지 어, 어떤 그 매개체, 그리고 이제 축구계 앞날은 굉장히 암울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 가까운 나라 일본만 해도요, 지금 축구 선수로서 등록이 된 선수들이 우리나라의 그 열 배 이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일단은 뭐 축구를 하는 애들이 많이 없으니까 굉장히 이제 걱정이 되는 부분이고요. 그걸 또 반대로 한번 이야기를 해보자고요. 자, 그 반대로 어떻게 봐야 되냐. 축구하는 애들이 많이 없으니까 그만큼 옛날보다는 프로 가기가 쉽습니다. 지금 뭐 프로팀이 아, 일 부 리그 열두 개, 그리고 이 부 리그가 열네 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케이 쓰리를 다 합친다 그러면은 거의 서른일곱, 여덟 개가 넘어가는 부분이에요. 어, 직업 선수로서 선수가, 어, 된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은 통계학적으로 우리가 또 분석을 할 수가 있어요. 자, 한 팀의 프로팀의 선수 몇 명 있습니까? 오십 명 있어요. 오십 명 곱하기. 자, 여기는 서른여덟 개는 케이 원, 투, 쓰리를 합쳐놓은 팀입니다. 케이 원, 케이 투, 그리고 케이 쓰리까지. 그 부모님들이 잘 모르시는 부분이 있는데, 이 케이 쓰리 이 부분이요. 케이 쓰리 이 부분도, 어, 어떤 팀이냐면 강릉 시민구단이나 저기 포천 시민구단 뭐 이런 팀들을 케이 쓰리라고 합니다. 이 케이 쓰리 딱 가면은, 아, 우리 아들이 여기서 축구 선수로 커리어 끝난다, 그거 아닙니다. 어, 대표적인 예로 김민재 선수 있잖아요. 김민재 선수도, 어, 연세대학교를 졸업하고, 어, 졸업하기 전에 한국수자원 원자력 그 팀에서 케이 쓰리 팀이에요. 한국전력팀이라고 하죠. 그 커리어를 쌓아서 프로로 진출한 케이스입니다.
여기도 직업 선수예요. 여기도 그 연봉 많이 받는 선수들은 제가 알기로는 억대 연봉도 받는 선수들이 있다라고 저는 들었습니다. 자, 케이 쓰리, 케이 투, 어, 케이 원에서 서른여덟 개 팀에서 선수를 오십 명씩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이게 몇 명입니까? 자, 오백 명, 자, 열 팀에 오백 명, 천오백 명, 거의 천팔백 명 정도가 직업 선수가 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맞잖아요. 통계학적으로. 프로팀이 케이 원, 투, 쓰리 합쳐서 서른여덟 개니까 케이 쓰리도 세미 프로로 봐야 됩니다. 돈을 받고 그리고 승리수당을 받고 시청이나 시에 소속이 돼서 축구선수로 이제 나아가고 있기 때문에 이 친구들 커리어 좋습니다. 케이 원, 투에서 다 뛰었던 선수들이고 아니면은, 아, 축구 유망주 선수들 케이 쓰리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 점을 꼭 알아주시고, 자, 천팔백 명의 선수가 있는데, 자, 제가 지난번에 한번 얘기 말씀드렸었죠. 옛날에는 프로 가기가 어려웠어요. 프로팀에 입단하기가. 프로팀 유니폼을 입는 게 아마도, 어, 선수들의 소원이었어요. 저 역시도 그 어렸을 때, 아, 축구를 시작하고 중학교에, 아, 축구선수로서 이제 제가, 어, 커리어를 쌓아 나갈 때쯤 수원 삼성 블루윙즈 유니폼, 그 파란색 유니폼 있잖아요. 그거 한번 입는 게 진짜 소원이었습니다. 그 당시에는요, 프로팀이 아홉 개밖에 없어요. 아홉 개. 자, 지금 중학교에, 어, 등록돼 있는 선수들이 한 학년당 이천 명이라고 봤을 때, 자, 육천 명 정도가 이제 등록이 돼 있는데, 제가 중학교를 졸업한 지가 지금 이제 한 이십칠, 팔 년 됐는데, 삼십 년 전이나 지금이나 선수 숫자는 똑같습니다. 팀 숫자가 그렇게 많아진 것도 아니고요. 지금 그렇습니다. 여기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요. 자, 지금은요, 옛날에는 제가 축구해가지고 프로팀에 갈 수 있다, 밥 먹고 살 수 있다 그러면은 사기꾼이라고 그랬어요. 왜냐면 들어갈 확률이 그만큼 적으니까. 지금 세미프로 합쳐서 우리나라에서 직업을 할 수 있는, 아, 축구로서 직업을 할 수 있는 팀이 서른여덟 개 구단이 있습니다. 여기다가 아시아 구단, 중국 리그, 일본 리그 다 합치면 아마 뭐 동남아 리그까지 다 합치면 육십여 개 구단이 됩니다. 우리 아이들이 선택할 수 있는 선택지. 직업 선수로서. 근데 직업 선수로서는 이제 직업을 지금 해보고, 직업 해보고 이게 맞으면, 직업 선수로 맞으면 계속, 어, 밀고 나가는 거고요. 나는 여기서 이제 그만하겠다 그러면 그만하는 거고요. 자, 이렇게 프로팀 맞습니다. 근데 지금 우리 현 시대의 축구로 이렇게 봤을 때 제 생각입니다. 진짜 축구 웬만큼만 하면 이젠 다 프로 갑니다. 그만큼, 어, 반대로 얘기했을 때, 어, 팀들은 프로팀이라든지 K리그 원, 투, 쓰리 구단은 계속 많아지는데 앞으로 더 많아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 케이 쓰리 팀에서도 케이 투 못지않게 자원을, 어, 돈을 쓰는 구단들이 즐비합니다. 이런 팀들이 다 프로로 전환이 되면 더 많아질 겁니다. 이제 뭐 이제 지자체에서도 어, 프로팀, 우리나라 그 경제사정 굉장히 어, 좋아졌기 때문에 프로구단 하나 운영하면서 사오십억 쓰는 거 일도 아니에요. 지역경제 발전도 그렇고 뭐 그런 취지로 해서 국민 뭐 시민 단합도 그렇고 아, 축구단이 아주 좋은 역할을 할 거라고 이제 보고 있습니다. 근데 축구하는 애들은 없어요. 자, 부-, 우리나라의 직업 선수가 천팔백 명이 있단 말입니다. 천팔백 명이. 자, 그러면 이제 어, 무슨 그 통계학적으로 봤는데 이천 명이 있다고 했잖아요. 이천 명 중에 세대로 놓고 보자고요. 뭐 프로팀의 가기가 영 점 일 퍼센트다, 영 점 이 퍼센트다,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 구단이 이거는 사실 사실이 아니라고 봐야죠. 이것도 또 제가 이야기를 해드릴 겁니다. 이게 왜 사실이 아닌지. 십 년을 늘어뜨려 놓고 보겠습니다. 어, 스무 살부터 서른 살까지 딱 십 년을, 그 정도면 될 것 같아요. 늘어뜨려 놓고 봐서 천팔백 명 중에 뭐 스물한 살이 백팔십 명, 어, 뭐 스물두 살이 백팔십 명, 이렇게 해서 이십 대부터 삼십 대까지 그 늘어뜨려 놓고 보면 한 학년에 이천 명씩 선수가 나온다고 하잖아요. 그럼 이 중에서 이백 명 정도, 약 십 퍼센트 정도는 프로 선수가 될 수 있다는 얘기예요. 틀렸어요, 이게? 맞잖아요. 진짜 웬만큼만 하면 이제 프로 갑니다. 케이 원은 아니더라도 케이 투, 케이 쓰리, 일본 제이 투 리그, 뭐 동남아 프리미어 리그, 어, 베트남 리그 지금 다 갈 수 있다니까요. 지금 이렇게 따져버리면은 삼백여 명 정도가 취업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데가 안 나오면 안 되겠죠. 그런데 이천 명 중에 한 학년에 삼백여 명 선수가 프로 선수가 될 수 있는데 통계학적으로 근데 어렵죠. 부모님들이 생각할 때 영 점 일 퍼센트다 축구해갖고 잘 되는 애 봤냐. 이게 왜 그러는지 부모님들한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아 재밌어집니다, 이야기. 하, 이거 보세요. 이천 명 중에 백팔십 명, 이백 명은 프로 선수가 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삼백 명 정도는 프로 선수로서, 직업 선수로서 또한 축구계 어, 직업을 가지고 나아가서 지도자나 뭐 에이전트나 뭐 여러 사업을 펼쳐서, 그럼 몇 프로입니까? 이게 십오 퍼센트는 되는 겁니다. 지금 이천 명 중에 축구 선수로서 될 수 있는 아이들이 이천 명 중에 이백 명 정도는 프로. 자, 이거에 대해서 그 지도자 선생님들이 저한테 반발하세요. 이게, 이게 말이 되는 통계냐. 지금 프로팀 몇 개인데 서른여덟 개라고 지금 마-, 앞서 말씀드렸죠. 그죠? 그런데도 지금 선수가 없어요. 그래서 솔직히 말씀드려서 지금 이 정도의 경쟁은 어떠한 뭐 회사나 사회생활 하면서 이 정도의 경쟁은 정말 오히려 축구계가 훨씬 더 그 경쟁률이 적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근데 왜 우리 아들은 프로 선수가 안 될까요? 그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중학교 아, 축구 학부모님들을 위한 그런 방송입니다. 자, 차의 일자. 흥미가 떨어진다. 흥미가. 흥미 이게 뭘까요? 동기부여가 안 돼요. 동기부여가 안 되고, 첫 번째는, 두 번째로는 자신의 그 기량에 대한 믿음이 없어요. 노력을 안 해가지고. 그리고 포기. 어려우니까요.
포기해버리시잖아요. 그냥 길게 쭉 늘어놓고 봐야 되는데, 어떤 아들이 십칠 세에 프로랑 계약했어요. 어, 요즘에, 어, 최근에 축구계 세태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십팔 세에 프로랑 계약했어요. 그 계약 못하는 선수들은 뭡니까? 이런 선수들은 뭐 쉽게 얘기해서 흥미가 좀 떨어진다. 어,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하시는 거죠. 자, 우리 아들이 중학교 레벨에서 B등급, C등급이에요. 아, B급, C급이라는 게 제가 지난번에 정의를 해서 말씀드렸는데, 전국 대회에서 사 강 이상의 성적에 들어가면서 그 안에서 경기를 전후 번 동안 다 뛸 수 있는 선수들은 B급 정도라고, 어, 실질적으로 중학교에서는 이천여 명의 선수가 있다 그러면은 A급 선수는 백 명도 안 됩니다. 초등학교하고는 또 달라요. B급 선수들이 좀 있습니다. B급 선수들이 한 삼사백 명이고 나머지 선수들은 다 C급으로 봐야 돼요. C, D로. A급 선수들은 쉽게 말씀드려서 백 명 정도 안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A급 선수라는 게 뭐냐면 경기를 이 선수 때문에, 한 선수 때문에 경기를 이길 수 있고 질 수 있다 그러면 이거를 A급 선수라고 칭하는 거예요. 대표급. A급이 돼야 백 명 안에 들어가지고 그 안에서 경쟁을 하고 대표 선수가 될 거 아닙니까? 맞잖아요. 십육 세, 십오 세 대표라고 해도 이게 다 성장한 게 아닙니다. 이게 커 나아가는 과정이니까 흥미가 떨어져요. 근데 이거는 부모님들도 흥미가 떨어져요. 아, 중학교에 왔더니, 아, 우리 감독, 아, 우리 제가 분명히 A급 백 명밖에 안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애가 A급이 된 줄 알고 부모님이 뭐 어디 대회 나가가지고 어시스트 하나 했다고, 어디 대회 나가가지고 득점왕 하나가 열한 골을 넣었는데 우리 애가 네다섯 골 넣었다고 A급 아니잖아요, 당장은. 근데 부모님들은 자기 자식이 제일 잘해 보이죠. 저도 제 애들이 제일 잘해 보여요. 아니라는 거예요. 이 정신을 부모님들부터 이 흥미를 가지고 있으셔야 되는 거예요. 어렵죠. 당연히 어렵습니다. 근데 지금 이제 문제가 되는 건 뭐냐면, 자, 그거 굉장히 의아해하실 거예요. 프로 구단에 좋은 선수는 다 몰려요. A급, B급, B 플러스 뭐 다 몰립니다. 그냥 프로 구단에, 뭐 기업 구단, 거기 선수를 다 모으고 나서 걔네들이 다 선발을 하고 나서 가는 학교들이 역시 수도권에, 수도권의 명문 고등학교들이에요. 지금은 그 고등부가 어, 서울팀들하고 경기도의 한두 팀이 센 것 같더라고요. 나가면 뭐 이, 삼 관씩 하고. 그런데 그런 현상은 왜 일어날까? 자, 그 팀들이 뭐 수도권의 A팀, 뭐 B팀, 부모님들이 준비 자세가 달라요. 준비 자세가. 자, 우리가 마지막까지 끝까지 해보자. 감독님 믿고, 여기는 이제 명문 팀이니까 감독님 믿을 수밖에 없죠. 대학도 잘 가는 팀이고, 여기서 대표 선수도 바로 나오고 프로도 바로 진출하는 선수들이 나오니까. 근데 이 선수들이 A급 선수들이었나? 아니라는 얘기죠. 절대 아니에요. A급 선수들이 아니잖아요. 얘네. 좋은 팀들은 방금 말씀드렸죠. 어디로 가요? 기업 구단으로 다 간다니까요. 근데 고삼 대에서 딱 맞붙어요. 고삼 대에서 맞붙습니다. 누가 이깁니까? 누가 이겨요? 보세요. 얘네들이 이겨요. 뭐 이 친구들이 진다는 얘기가 아니라 맞도록 합니다. 아, A급들 다 모아놨는데 그러겠죠. 그게 무슨, 무슨 얘기인지 아세요? A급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아들이. B급이었는데 왜 A급으로 착각을 하십니까, 엄마들? A급은 중학교에서 A급 레벨은 중, 요즘에는 중삼 선수들이 피지컬이나 이런 게 많이 좋아져서 중삼 선수들까지도 지금까지, 지금은 이제 성인 축구로 인정을 해요. 중삼, 어, 하반기 때부터는, 여름 대회부터는 이제, 어, 성인 축구로 인정을 합니다. 근데 프로 산하나 평가는 어디서 받아요? 좋은 팀들은 전반기 대회를 보고 일, 이월 달에 대회를 보고 뽑는단 말이에요. 명문 팀들이 나오니까. 그러니까 그 뒤로 들어오는 여름에 하계 대회 할 때 이 선수들이 진짜 선수들인데, 그런 선수들은 늦게 또 불붙는 애들이 있잖아요. 늦게. 진짜 이때는 아들의 상태를, 우리 아들이 A급인지 B급인지 진짜 냉정하게 판단을 하셔야 합니다. 혼돈스러우면 안 돼요. 이것 때문에 이백 명 안에 못 들어간다고요. 이 이백 명 안에. 부모님들이 자꾸 이렇게 판단을 하시니까. 자, 고등학교에서는 우리 아들 고등학교에서는 뭐 전북현대에서 불렀고 뭐 수원삼성도 불렀는데 대학은 왜 이렇게 안 부르나? 아니, 판단을 잘못하셨잖아요. 지금 부른다고 가는 게 아니라, 자, 얼마 전에 대전에 스트라이커 보는 친구가 헤딩골 멋지게 넣었어요. K리그에서 고이의 나이로, 고등학교 이 학년 좀 나이로 헤딩슛 멋지게 넣었어요. 고삼인지 고이인지 이제 그 선수가, 어, 프로에서 들어가가지고 바로 일, 일부 리그 경기를 뛰면서 거기서 헤딩을 신체 조건을 이용해서 딱 결정을 할 수 있는 유망주가 나타난 거죠. 그런 아이들은 A급입니다. 그리고 스트라이커들은요, 그 미드필드나 윙포워드나 아, 백포 라인에, 그리고 골키퍼, 스트라이커를 제외한 나머지 포지션은 A급, B급이 의미가 없습니다. 몸 좋은 애들이 이기는 거예요. 스트라이커들은 자기가, 아, 본능적으로 갖춰줘야 될 축구의 그런 감각이라든지 결정이라든지 이 동물적인 타고난 게 좀 있어야 된다는 것을 인정합니다. 스트라이커들은. 물론 만들어진 스트라이커도 요즘에는 많긴 한데요. 근데 자, 이런 친구들을 보고 A급이라고 하는 거지. 이 정도가 안 되는데 왜 이런 판단을 하셨어요? 오퍼가 와서 가라 안 가라 이런 얘기가 아닙니다. 고등학교에 갔을 때 딱 입단을 했을 때 부모님이 지금부터 시작이라는 거죠. 제가 어저께도 말씀드렸죠. 고등부 프로팀에서, 고등부 명문 고등학교에서, 고등학교에서 딱 잘못돼갖고 나와보세요. 그러면은 조금 떨어진 학교에 가가지고 경쟁을 하고 해야 됩니다. 자, 그렇게 되면 애고 부모님이고 흥미를 잃어버려요. 이 한 번의 판단 때문에 이 안에 못 들어가요. 이백 명 안에. 어떻게 됩니까? 물론 정말 고생을 하고 열심히 하고 레슨도 열심히 하고 운동도 열심히 하고 잘해가지고 진짜 열심히 했는데 밀렸어요, 아이가. 근데 부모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냐면, 아, 우리 아들이 잘하는데 감독이랑 성향이 잘 안 맞아. 아유, 꿈 깨세요. 잘하면요, 못된 짓을 해도 잘하는 애고 잘하는 아이들은 이렇게 다 끌고 간 거. 진짜 학생 신분에 어긋난 행동이 아니면 다 끌고 간다. 아, 우리 아들이 잘하는데 어, 감독하고 성향이 안 맞아. 그거 하나. 아, 애가 좀 아팠어. 어, 아니죠, 부모님들. 아이를 판단을 하라고 그랬잖아요. 노력을 할 놈인가, 너 여기 노력하려면 과감하게 이 학교 가지 말고 저기 너 저 부르는 학교 중상위권 팀인데 너 여기 가서 해. 여기서 게임 다 일 학년 때부터 게임 다 뛰고 네가 주도적으로 해서 그, 거기서 배워. 그게 맞는 거죠. 이 판단 잘 하셔야 됩니다. 아이가 A, B, A급인지 B급인지. 자, 이게 딱 안 되니까 흥미를 딱 잃어버려. 부모님이 흥미를 잃어버리니까 축구가 이제 싫은 거예요. 애 이제 될 대로 되라. 애도 그래요. 그러고 나서 대학 지명 못 받으면 그 조금 미달된 학교 갔다가 조금 차다가 내가 고등학교 때 잘했는데, 내가 중학교 때 우승팀 선수였는데, 이러다 그냥 나가리가 되는 겁니다. 이 안에 못 들어가는 거예요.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진학을. 고등학교 팀 정도 되면 제가 생각했을 땐 고등학교 팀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아, 분위기예요. 고등학교도 역시 마찬가지로 고등학교 역시 마찬가지로 지도자를 보고 가셔야 됩니다. 근데 분위기라는 게 있습니다. 아, 이 팀이 좀 약팀이어도, 아, 이 팀이 조금 중하 레벨이어도 아이들이 막 열심히 뭉쳐갖고 훈련하고 정말 하려고 하는 분위기고 그런 분위기다 그러면 되는 거예요. 서울에 조금 약한 팀 선수들, 어, 저한테 레슨 받는 애들이 있어요. 레슨 들어오는 선수 있는데 저는 그 선수가 어, 진짜 훌륭하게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부모님들도 그렇고, 부모님도 마인드가 그렇고 아이도 그렇고, 그 친구도 처음에 그 명문학교를 두드렸다가 거기서 이제 나온 케이스예요. 조금 중하위권 팀을 갔는데 지금 이 학년 때 게임 다 뛰고 잘하고 있습니다. 지금 막 우승팀, 준우승팀, 주말리그 하고 그러면 득점도 하고 어시스트도 하고 이 학년 때부터 두각을 나타내고 있어요. 여기 들어와서 막 진짜 한계를 뛰어넘는 훈련을 하는데 한 번도 아이고 부모님이고 불평불만하지 않습니다. 시키면 시킨 대로 합니다. 그리고 연구하고요. 우리나라 고등학교 선수들 요즘에 되게 열심히 합니다. 분위기가 만들어져 있는 곳으로, 거기가 어디냐 도대체 가르쳐 달라 그러실 거 아니에요, 부모님들. 그러면 그 팀에 가서 진학 경기를 하거나 그 팀에 가서 뭘 할 때 자세히 보십시오. 아, 저 감독님이 원하시는 게 뭔가 따라가셔가지고 저 감독님이 참 아, 인자하시구나. 아, 그리고 선수들이 되게 열심히 하는구나. 선배들을 딱 보면 알아요. 선배들은 막 열심히 해요. 열심히 훈련하는 애들은 훈련하기 바빠서 후배들 괴롭힐 시간도 없습니다. 중학교 고생하셨어요. 여기까지 오셨잖아요. 이제 진학, 진학이 이제 들어옵니다. 이제 평택에 어디, 서울에 어디, 어? A공고, 저기 송파에 저 B공고, B, 충남에 뭐, 어? S고등학교, 강릉에 K고등학교, 다 중상, 정상권 팀들 아니에요. 거기서 대학 다 가는 팀들이에요. 경희대, 성균관대에서 연고대 다 가는 팀들입니다. 걷잡을 수가 없어요. 진학 한번 딱 잘못해가지고 딱 거꾸라지면 이제는 못 들어갑니다. 부모님들이 판단을 잘못하시기 때문에 우리 아이가 이백 명 안에 못 들어간다. 소속팀 감독님 말에 귀를 기울이십시오. 어디서 뭐 프로사 하나 오라 그랬다고 막 그냥 막 이거다 그러고 막 그거 가는 게 아니라 생각을 해보십시오. 지도자 고등학교는 맨날 또 바뀌어요. 재밌으세요?
예? <laughs> 조금 제가 좀 강하게 강한 어조로 말씀드리는 게 있어요. 그만큼 이렇게 말씀을 안 드리면 초, 중 부모님들은 몰라요. 그래서 그런 거를 잘 판단을 부모님들이 잘 못 해주시기 때문에 그 아이한테 끌려가요. 이제 사춘기 때는 아이한테 막 끌려가. 단호하게 이야기하십시오. 중삼이잖아요. 일 학년, 이 학년 때 엄마 나 안 할래. 이거 다 넘기고 와서 중삼이 됐지 않습니까? 지금 이제 가야 돼요. 지들도 알아. 지네들이 이제 평가받아요. 이제 부모님들 이제 하고 나면 애들 언제부터 준비해야 되고 해야 되는 건지, 그러니까 진짜 중요한 얘기를 진짜 해드릴 텐데, 이제 와서 후회, 후회해봤자 소용없습니다. 부모님들이 하는 노력은 다른 부모님들도 다 하세요. 기본이에요. 그거는 아예 그냥 애들이 뛰어요. 집에서도 분위기를 만들어야 돼. 야, 돈이 이만치 들어가고 너 때문에 우리가 이만치 고생했는데 너 축구를 못하면 야 우리 집안 다 망한다. 그거 아니라, 아버지는 너가 노력해서 네가 선택한 이 축구, 이 신성한 종목 축구, 얼마나 이 신성하냐. 고대에 내려온 모든 직업 중에 최고의 직업은 저는, 어, 인류의 역사가 뭐 몇천, 한 천만 년 뭐 된다고 하잖아요. 뭐 호모 사피엔스 시절부터. 근데 이만큼 신성한 직업은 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정정당당하죠. 같은 유니폼을 입고 소규모의 전쟁을 벌이는 거예요. 온 국민이 하나가 되고, 선수는 그 선수를 이기기 위해서 선의의 경쟁, 수백억의 뭐 메시나 뭐 이런 선수들, 뭐 우리나라 선수들도 그런 대우를 받고 사회적 위치도 있고, 이런 직업이 어디 있습니까? 근데 이런 직업을 갖기가 쉬운 줄 아십니까? 부모님들부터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이제부터 시작이에요. 비지엠 하나 깔아주셔야 돼요. 이거. 그래 이제부터가 <laughs> 시작이야. 아시겠죠? 너 어디 기업구단, 내 친구 기업구단 간다, 누구는 포항 간다, 신경 쓰지 마세요. 제발. 결론적으로는 고이 때, 고삼 때 다시 평가를 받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저도 서울에 있을 때 서울에서 강릉까지 여기가 지금 여섯 시간 거리에 대관령 빙글빙글 돌아서, 저는 요 앞에 가고 싶은 학교가 없었겠어요? 여기 수원공고도 있고, 저는 여기 서울 그 신림동 관악구 출신입니다. 수원공고도 있었고, 서울에 뭐 보인고등학교도 있었고, 그 당시에 명문 클럽팀들이 대신고등학교도 있었고, 제, 재진영 나오고 조국이도 거기 나오고 이런 팀들이 있었는데 저는 여기를 선택했습니다. 부모님들 반성하셔야 돼요. 조금이라도 그런 마음 먹고 계셨다면. 지금은 부모님들을 위한 컨텐츠를 찍고 있습니다. 우리 아들을 진학을 어디를 잘 시켜야 할까, 어디로 보내야 이게 정답인 건가. 감독님하고 상의 한번 해보세요. 가서 우리 아들이 살아남을 수 있습니까? 아, 여기 프로사나 부르긴 하는데 내가 가르쳤잖아요, 어머니. 예, 여기 가면 물론 저도 좋죠. 그, 그렇게 이야기하는 지도자들이 있습니다. 여기 가면 저도 홍보하고 우리 프로사나 여기 좋은데 보낸다 홍보하고 저도 좋은데 가면은 튀어서 나오게 돼 있습니다. 어머니. 여기 그 밑에 그 비고등학교 있어요. 어, 명문 고등학교인데 감독님이 얘 키우겠다고 C급 B급인데 내가 B 플러스 A급 만들어가지고 포장 잘해서 대학 보내고 프로 선수 시키겠다고 그렇게 구단이 나왔는데 어머니 일로 얘기하시죠. 아니에요, 우린 그래도 프로 산하로 가겠어요. 뭐 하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이 이백 명 안에 못 들어가서 나가리가 된다. 애가 나중에는 경쟁했는데 어? 제 아들은 제 어 누구 아들이고 제 아들은 그런 얘기 할 필요가 없어요 지금. 얘 아들은 누구 여기서 왔고 이래서 얘는 게임을 뛰는 거고 얘는 뭐 거래처에서 온 애라 뛰는 거고. 아니라니까. 그거 절대 아니라니까. 이미 평가를 받아 있어요 애들은. 중삼 정도면. 말씀드렸잖아요. 중삼이면 성인 축구 선수라고. 애들은 성인 축구를 하고 성인 축구에 다가갔는데 부모님들은 초등학교, 중학교 일 학년 때 그 마인드에 딱 머물러 있는 거야. 명문 고등학교 가면 되는 줄 알고 아이가. 절대 안 되는 거야. 그래서 부모님들 때문에 선수가 안 된다. 이 말씀을 꼭, 아우 막 속이 후련하네요. 예를 들어서 제 얘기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우리 저 제자 중에 프로 산하에서 오퍼가 온 애가 하나 있었어요. 근데 그 친구가 좀 작은데, 작은데 개성이 있었어요. 키는 한 백칠십 정도밖에 안 되는데 몸매가 좋고 볼을 잡으면 문전 앞으로 빨리 들어갈 수 있는 공격수였어요. 근데 이 친구가 대학을, 어, 울산대학교를 갔는데, 자, 고등학교를 일반 고등학교를 보냈어요. 지방에 보냈는데 고삼 때 게임 다 뛰고 골 다 때려넣고 팀 전국대회 우승시키고 정정당당하게 울산대 지금 뛰고 있어요. 울산대 하면은 뭐 대학에서도 어, 지방에서 명문팀이죠. 현대 계열이 다 고등학교 뭐 프로 산하 뭐 다 좋아요. 근데 프로 산하 감독님들은 웬만한 팀 감독님들은 제가 봐서 임기가 삼, 사 년을 넘기기가 어렵습니다. 명문팀에서. 자, 이제 뭐 드릴 말씀은 다 드렸어요. <laughs> 죄송해요. 너무 화내가지고. 근데 저도 이제 지도자다 보니까 우리 지도자 선생님들이 백 번 얘기하는 것보다 어, 제가 얘기하는 게 또 남이 얘기를 하면은 또 부모님들이 또 받아들이시는 게 좀 더 수월할 수도 있습니다. 부모님들을 그 마인드를 많이 지금 가르쳐 드리고 있습니다. 어떤 마인드를 갖고 계셔야 되는지. 중학교 삼 학년 때는 성인 축구 선수니까 이제는 부모님들도 아이를 평가를 판단을 하셔야 된다. 감독님이 아우 A, B, C의 C 등급 정도예요, 어머니. 근데 속으로는 우리 아들 B 등급인데 우리 아들 고등학교 가서 A급 될 건데 그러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런 것들을 좀 강하게 말씀드렸고, 성인 축구 선수들이기 때문에 중삼 선수들은 그래서 조금 좀 알아듣기 쉽게 감정을 이입을 해서 좀 말씀드렸어요. 다음 주는 이제 고등부 시간인데요. 고등부도 재밌습니다. 고등부는 엄청난 사건, 사고와 어, 우여곡절이 어, 많잖아요. 또 이때도 아이들이 또 사춘기 시절이고, 어, 또 고등부도 여러 가지로 준비해서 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